안녕하세요. 저는 하서진TV에 나오는 하서진이에요. 저는 뭘 가져왔다면 이걸 가져왔거든요.
글씨 좀 읽어봐 주세요.
왜냐면 얘는 크, 하, 하, 신난다라고 써져 있는데 얘 이름이 메가래요.
쥬라기 캅스에 나왔죠?
주라기 캅스에 나오는 게죠.
서진아, 이거 누가 사줬어요?
엄마가 사줬는데 쥬라기캅스3예요.
엄마가 사준 게 아니죠. 누가 사줬죠?
할머니가 용돈 주셨거든요.
책을 사기로 한 건 어떻게 해요?
아니, 그만하고 우리 까자요.
책은 다음에 꼭 살게요. 해.
책은 다음에 살게요.
여기 카메라 보고서 할머니한테 약속해.
할머니 약속할게요.
다음에 꼭 책을 살게요.
다음에 또 책을 살게요. 이제 까볼까요?
네, 좋아요.
근데요. 이제 깠습니다. 이제 열어볼까요? 와, 메갈로돈이네요. 그리고 이제 뺐습니다. 어디가 움직이냐면, 와, 소리가 나네요. 여러분 방금 들었나요? 와, 방금 소리도 났고요. 여기가 좀 움직이고 여기 꼬리 지느러미가 움직이네요. 메가라고 말했네요. 아이고, 말 좀 들으라, 메가. 에이, 착하지. 어?
코에서도 불이 나요.
근데 바다를 좋아하는데 바다를 좋아한대요. 무슨 일인데? 그래, 그렇구만. 잠깐만요. 그런데 좀 바다에 살고 싶나 봐요. 근데 왜 메가 시원한 곳이 찾았어? 어? 왜 메간데?
말 좀 들어. 말 좀 들으니까 들어가. 가해. 들어갔는데 너무 너무 작아서 못 들어가요.
안 들어가요.
근데 메가가 너무 좁나 봐요. 메가 너무 좁다. 그런데 메가가 좀 말을 안 듣네요. 말을 하네요. 안녕, 나는 메가야. 이제 영상이 끝났습니다. 오늘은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많은 영상이 많아집니다.